국내외 장수기업들을 보면요. 한 분야, 한 우물만 파서 최고가 된 회사도 있지만 반대로 시대 변화에 맞게 여러 우물을 파서 성장한 회사들도 많죠. 오늘 만나볼 이 회사야말로 기가 막힌 타이밍에 다른 우물을 파오면서 장수기업이 된 케이스인데요. 바로 올해 창립 70주년을 맞은 애경그룹입니다. 애경그룹의 출발은 1950년대 비누와 세제를 팔던 생활용품 기업이었죠. 국내 최초의 주방세제였던 애경 트리오는 쌀뜨물로 설거지를 하던 주부들에게 일대 혁명을 가져왔고요. 조미료는 미원, 주방세제는 트리오, 이런 대명사가 됐을 정도죠. 이후 창업주가 별세하면서 부인인 장영신 회장이 취임한 1970년대 애경은 석유화학 분야로 사업을 확장했고요. 1990년대에는 애경백화점을 시작으로 유통업에 진출, 그룹의 중심축이 또 한 번 바뀝니다. 급기야 2000년대에는 항공업까지 접수, 제주항공을 저비용 항공사 업계 1위로 키워냈죠. 그야말로 최적의 타이밍에 신사업을 개척하면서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어 온 건데요. 이 변신의 중심에는 바로 이 사람, 오너 2세 채형석 총괄부회장이 있습니다. 장영신 회장의 사남매 중 장남으로 지난 20여 년간 실질적으로 그룹 경영을 이끌고 있죠. 시대 변화를 읽는 특별한 안목으로 항공업 진출을 성공시키면서 중견기업이던 애경을 재계 62위 대기업으로 점프시킨 주인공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요즘 채형석 총괄부회장 이래저래 고민도 상당히 커 보입니다. 핵심 계열사인 제주항공이 LCC 업계 판도 변화로 1위 자리가 위험해졌고요. 석유화학 업계의 부진으로 그룹 매출 1위인 애경케미컬의 실적도 악화됐기 때문인데요. 과연 애경그룹은 대내외적인 환경 변화를 딛고 또 한 번의 위기 돌파, 묘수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채형석 총괄부회장의 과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애경그룹을 창업한 채몽인 창업주는 장남인 채형석 총괄부회장이 10살이던 1970년 갑작스럽게 별세를 했습니다. 당시 가정주부였던 장영신 회장은 이후 홀로 3남 1녀를 키우면서 여성 최초 CEO로 애경그룹을 일으켜 세웠는데요. 이런 가족사 때문에 채형석 총괄부회장, 어머니에 대한 효심과 존경심이 남다르다고 하죠. 미국 보스턴 대학교를 졸업한 뒤 어머니를 돕기 위해 애경산업에 입사한 채 부회장은 1980년대 후반 그룹의 변화에 물꼬를 틔웁니다. 장영신 회장은 장남에게 하나의 미션을 내렸다고 해요. 구로동에 있는 애경 유지공장이 대전으로 확장 이전을 하게 됐으니 아버지가 물려준 구로동 창업 터전을 어떻게 사업에 활용할지 구상을 해봐라. 고민을 거듭한 채형석 부회장은 백화점 사업 진출을 제안합니다. 유통업의 황금기가 찾아오고 있으니 새로운 기회를 잡아서 제조업의 한계를 벗어나보자, 이런 목표였던 거죠. 그러나 임직원들의 반대는 상당했다고 합니다. 이미 대형 백화점들이 주요 상권을 꽉 잡고 있는데 번화가도 아닌 구로공단의 백화점이 과연 먹히겠냐는 우려였는데요.
1993년에 문을 연 애경백화점은 생활 편의시설이 없던 서울 서남부 지역에 그야말로 hot place로 떠올랐고요. 당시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 촬영 장소로 대박이 나면서 매출은 물론 이미지까지 껑충 뛰어올랐죠. 이후 수원, 평택 등으로 매장이 확대되면서 백화점 매출은 한때 그룹 전체 매출의 45%를 차지할 정도로 그룹의 핵심 축으로 성장하는데요. 애경그룹의 도약을 가져온 두 번째 승부수, 바로 항공업 진출입니다. 2000년대 초반 당시 채 부회장은 관광 수요는 해마다 늘고 있으니 한국에도 저가 항공이 블루오션이 될 거다, 이런 판단을 내렸다고 해요. 그러나 그룹 내부는 물론 외부에서조차 모두 말리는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비누를 팔고 유통사업을 해온 회사가 중후장대한 항공기 사업을 할 능력이 되겠냐, 항공산업을 너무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왔을 정도인데요. 실제로 우려는 현실이 되는 듯 했습니다. 2006년 당시만 해도 저가 항공사는 싸구려 비행기라는 인식 때문에 이용을 꺼리는 여행객들도 상당했고요. 국제유가 급등, 글로벌 금융위기까지 겹치면서 5년 연속 적자의 늪에 빠진 건데요. 하지만 채형석 총괄부회장, 예상을 뒤엎은 파격 행보를 이어갑니다. 수차례 유상증자로 1,000억 원이 넘는 돈을 제주항공에 수혈한 건 물론이고요. 그룹의 알짜 캐시카우였던 면세점 사업까지 팔아서 항공업에 올인을 한 건데요. 베팅은 대성공. 제주항공은 폭증하는 관광 수요에 힘입어 2011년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요. 대형 항공사 못지않은 편리한 예약 발권 등이 입소문을 얻으면서 LCC 업계 1위 자리에 뛰어오릅니다. 그룹의 미운 오리 새끼였던 제주항공이 그룹 매출 1, 2위를 다투는 효자 계열사 백조로 거듭난 건데요. 부동의 1위 자리를 지켜온 제주항공이 요즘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통합으로 LCC 업계 지각 변동이 코앞에 닥쳤기 때문인데요. 두 회사 간 통합이 완료되면 대한항공의 자회사인 진에어, 아시아나의 자회사인 에어부산, 에어서울이 합쳐진 메가 LCC가 탄생되게 되죠. 이렇게 되면 항공기 보유 대수, 노선, 여객수까지 단숨에 제주항공을 제치고 업계 1위로 올라서게 됩니다. 위협 요소는 또 있죠. 티웨이항공이 대한항공으로부터 유럽 장거리 노선 4개를 넘겨받으면서 호시탐탐 추월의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제주항공은 소형기 단일 기종 전략을 유지해왔고요. 중단거리 노선의 경쟁력으로 1위를 수성해왔죠. 그렇지만 대형 항공기를 갖고 있지 않은 데다 노선을 배분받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장거리 노선 취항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우려들이 시장에 반영되면서 최근 제주항공의 주가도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채형석 총괄부회장의 대응 전략은 뭘까요? 일단 기단을 현대화해서 LCC 본연의 사업 모델에 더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채 부회장은 지난 2018년 미국 보잉사와 차세대 항공기 50대 구매 계약을 체결했죠. 구매 비용만 약 4조 9,800억 원, 국내 국적사 역대 최대 규모의 계약인데요.
최신 항공기는 기존 대비 항속거리가 길고 연료 효율이 높기 때문에 이를 통해 인도네시아, 우즈베키스탄 등 새로운 노선을 늘려서 추격에 대비하겠다는 겁니다. 주목할 건 과연 제주항공이 M&A를 통해 메가 LCC에 맞설 수 있느냐인데요. 얼마 전 제주항공에서는 기회를 노려 인수합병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업계에서는 이스타항공을 유력한 대상으로 전망하고 있죠. 다만 채형석 총괄부회장의 과거 M&A 성적표가 좋지 않다는 게 걸림돌입니다. 채 부회장은 2019년 아시아나항공 인수를 실패한 데 이어 이스타항공 경영권, 올해 아시아나 화물사업 인수에서도 연이어 고배를 마셨죠. 승자의 저주보다 실리를 택했다는 평가도 있지만요. 메가 LCC에 대응하려면 인수합병을 통해 몸집을 키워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과연 채 부회장이 이번만큼은 수세적인 태도를 벗고 과감한 결단을 내릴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텐데요. 그렇다면 항공업의 불확실성을 버텨줄 애경그룹의 다음 먹거리, 보관은 뭘까요? 바로 애경케미컬을 통한 차세대 소재 사업입니다. 애경케미컬은 PA 분야 글로벌 1위 회사로 그동안 그룹 매출 1위를 담당해온 계열사죠. 그러나 업황 부진과 중국발 공급 과잉이 겹치면서 2023년 영업이익이 반토막이나 줄어든 상황입니다. 때문에 아라미드 섬유 원료 등 신사업 투자를 대폭 늘려서 성장 동력을 발굴하겠다는 건데요. 그중에서도 채형석 총괄부회장이 믿는 기대주, 나트륨 이온 배터리 음극재용 하드카본입니다. 나트륨 이온 배터리는 리튬 이온 배터리에 비해 경제성과 친환경성이 높아 미래 잠재력이 높죠. 애경케미컬은 국내 최초로 음극재용 하드카본을 개발, 생산한 회사로 대량 생산을 통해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2차 전지 시대에 확실한 캐시카우로 키우겠다는 목표인데요. 앞으로 차세대 소재 분야에서 얼만큼의 성과를 낼 수 있느냐가 성장의 관건이 되겠죠. 채형석 총괄 부회장이 밀고 있는 또 다른 먹거리, 바로 화장품입니다. 화장품은 채 부회장에게 애증의 사업이기도 하죠. 채 부회장은 2012년 당시 신성장 동력으로 화장품을 낙점했고요. 이듬해 홈쇼핑 브랜드인 AG20를 런칭하면서 엄청난 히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에센스 커버팩트 제품은 국내 홈쇼핑은 물론 중국에서 완판 행진을 거듭, 한때 애경산업 매출의 70%를 화장품이 차지할 정도였죠. 하지만 2019년부터 중국의 보따리상 규제와 코로나19까지 터지면서 애경산업은 직격탄을 맞았는데요. 다행히 작년부터 애경산업의 화장품 산업은 해외에서 뚜렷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죠. 중국 매출이 다시 늘고 있는 데다가 신시장인 일본 매출은 전년 대비 4배 이상 성장했는데요. 채형석 총괄부회장, 여세를 몰아 일본과 미국에서 K-뷰티 열풍을 주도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현지화 맞춤형 제품으로 유통망을 확대하고 브랜드 인지도를 확 끌어올리겠다는 건데요. 우여곡절을 거듭한 화장품 사업이 채 부회장의 히든카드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죠.
애경그룹의 사명은 국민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좋은 제품을 만들겠다는 창업 정신으로 지어졌다고 하죠. 하지만 애경그룹은 이런 사명에 어울리지 않는 큰 과오를 갖고 있습니다. 애경하면 꼬리표처럼 떠오르는 사건, 가습기 살균제 피해 사고인데요. 올해 1월 법원은 1심을 뒤집고 애경산업과 SK케미컬 전 대표에게 금고 4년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애경은 그룹 차원의 피해자 사죄나 보상, 도의적 책임에 있어 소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죠. 아무리 훌륭한 경영으로 회사를 키웠다고 해도 신뢰를 잃은 기업은 지속되기가 어렵습니다. 매출을 늘리고 성장 동력을 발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채형석 총괄 부회장이 오너로서 놓치고 있는 진짜 중요한 임무, 보다 진정성 있게 사회적 책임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